형들 아시죠? 까치울다육이요. 아, 벌써 월요일도 이렇게 하루가 다 갔네요. 아, 시간이 굉장히 빠르죠. 오늘도 영상이 좀 늦게 올라가겠어요. 별로 해놓은 것도 없이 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이렇게 늦었네요. 앞에 말씀을 거두절미하고 얼른 찍어서 얼른 올려드려야 되겠어요. 예, 한번 또 그럼 준비된 애들 앞에서 한번 더 보시자고요. 요거 문스톤이네, 문스톤. 예, 에케 문스톤. 아, 상당히 매력있고 이쁘죠. 요거 지금 이렇게 물듬이, 손톱도 다 이쁘고 물듬이 지금 안 들었잖아요. 근데 이거 물 들어놓으면 에케 문스톤 굉장히 아름답고 이쁘죠. 예, 그 저 블루드래곤 그런 애들처럼 아주 매력있고 이쁜 품종이에요, 이거. 예, 근데 가격대는 훨씬 저렴하죠. 예, 에케 문스톤 요거는 5,000원 드릴게요. 5,000원. 야, 멋지네요, 이거. 상당히 매력있죠. 아, 센치가 이거는 뭐 11cm? 예, 11cm 정도? 예, 그 정도 나오는데 아주 이쁘네요. 에케 문스톤 5,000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방울복랑금. 예, 방울복랑금. 예, 목대 짱짱하고요. 얼굴수 좋고, 금 좋죠. 금도 아주 수박 잘 들었네요. 수박금. 예, 멋지게 생긴, 예, 방울복랑금. 요거는 2만원이죠. 예, 목대 짱짱해요, 아주. 예, 방울복랑금. 야, 요거는 센치가 17cm, 18, 17? 예, 그 정도 나오네요. 방울복랑금 요거는 2만원 가고요. 아, 요거는, 케빈 카이저. 예, 케빈 카이저. 그쵸? 예, 잘생겼네요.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케빈 카이저. 이건 12,000원이요. 예, 12,000원. 케빈 카이저. 잘생겼어요. 아주 이쁘게 생긴, 아, 짱짱하고, 물듬도 좋고, 색감 좋고, 가격 좋고. 예, 케빈 카이저. 이건 12,000원이요. 아, 센치는 요거는 한 10cm, 11cm? 아, 10cm에서 11cm 그 정도 나오네요. 케빈 카이저. 요거는 12,000원 드릴게요. 아, 요거는 또, 요거는 홍시네요, 홍시. 예, 홍시도 상당히 매력있는 품종이죠. 가격도 참 좋아졌네요. 예, 홍시. 요거는 10,000원. 예, 홍시 10,000원. 색감 자체가 굉장히, 고운, 예, 그런 자태를 뽐내는, 예, 그런 품종이네요, 이거. 홍시, 이거 10,000원 드리고요. 아, 센치가 12cm? 예, 12cm. 예, 그 정도요. 요거는 또, 이건 한때, 아, 가격대 엄청나게 비쌌던 애죠, 이거. 눈꽃 젤리. 예, 완전 젤리가 형성이 됐네요, 이제. 저 안에 보시면, 문양도 나오고 있고요. 예, 완전 젤리가 잘 만들어졌어요. 눈꽃 젤리. 요거는 8,000원이죠. 요거 물 더 들어오면요. 요거 아주 무슨 색이요? 아이보리, 베이지, 아니, 아이보리, 연분홍? 하여튼 뭐 이렇게 무지하게 이뻐요.
눈꽃 젤리 이건 8,000원 드리고요. 다 오므러져서 센티가 많이 안 나오네요. 한 5cm 정도? 예, 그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완전히 굳혀져서. 그죠? 예, 눈꽃 젤리 8,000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아메스트로. 예, 아메스트로. 색감 아메스트로 참 멋지네요. 예, 색감은 잘 나와 있네요, 아직. 사이즈가 별로 안 커서 그렇지, 색감은 아메스트로 색깔, 본연의 색깔이 잘 올라와 있어요. 아메스트로 이거 4,000원이요. 아, 사이즈는 한 9cm 정도? 예, 9cm 정도 이렇게 나오네요. 아메스트로. 아, 요거는 4,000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마르스네요, 마르스. 예, 마르스. 사이즈 좋죠. 아, 요거는, 요거 원래 2만원인데 이거 16,000원 드릴게요. 16,000원. 예, 마르스 16,000원. 예, 사이즈 좋고 색감이 조금 아직 덜 들었죠. 예, 지금 클 때라, 예, 클 때라 아직 색이 좀 빠져 있고요. 예, 가을에 들어가면 아주 또 멋지게, 예, 문양을 낼 거예요. 예, 마르스 이거 16,000원이요. 그죠? 예, 잘생겼어요, 이거 마르스. 예, 16,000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산타마리아 돌기금. 야, 요거 앙증맞게 잘생겼네요. 자구도 자연자구가 이렇게 잘 없고요. 지금 어미를 보시면 어미가, 아, 돌기도 좋고, 금 상태 아주 최상이네요. 잘생겼어요, 아주. 예, 산타마리아 돌기금 요거는 2만원이요. 예, 2만원. 야, 얼굴 사두주 사두. 예, 잘생겼어요. 산타마리아 돌기금. 요거는 2만원 드릴게요. 센치는 요거는 14, 13, 13, 14 그 정도? 예, 아, 멋져요, 아주. 잘생겼네요. 산타마리아 돌기금 요거는 2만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아리비쿰. 아리비쿰. 요즘 또 제가 아리비쿰 요거 계속 들고 나오죠. 요게 뭐 아리비쿰 이게 바오밥나무라면서요. 예, 이 꽃이 오늘 이거 대품에서 꽃을 한번 봤거든요. 이거 석화처럼 꽃 피던데요. 예, 석화처럼. 그러는데 석화처럼 꽃 피는데 꽃이 아주 이뻐요. 그거를 제가 다음번에, 다음 영상에, 아, 잠깐만요. 여기 있네요. 여기. 요게 아리비쿰 꽃이에요. 아리비쿰 꽃. 그죠?
응, 그게
예. 이게 이렇게. 이게 대품 찍어온 건데, 이게 아리비쿰이나 석화가 비슷하죠? 키워놓으니까. 예. 그렇게 꽃이 아주 이쁘게, 예, 아름답게 펴요. 그죠? 예, 아리비쿰. 요거는 14,000원씩이요. 예, 14,000원씩. 예, 이렇게. 아주 대도 좋고, 멋져요, 아주. 그쵸? 예, 아리비쿰. 요거는 랜덤으로 드릴게요, 랜덤으로. 아니면 뭐 지정을 해주셔도 되고. 예, 요게 맨 뒤에 거. 요게 가운데 거. 그죠? 예, 요게 맨 앞에 거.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아리비쿰. 요거는 14,000원씩 드리고요. 요거는 에둘리스 포게야. 에둘리스 포게야. 그쵸. 요거는 위에 잎은, 그렇게 많이 풍성하진 않은데 가지는 많아요. 예, 가지는 좋죠. 아, 요런 거 잎 다 나오면 아주 또 매력 있고요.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으니까, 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거기다가 이 아래 밑둥이 참 좋아요. 아래가 등추가. 그죠? 예, 아래 등추가 아주 좋아요.
예, 에둘리스 포게아 먼저 거 걔는 뭐 시집 보냈고요. 아, 요게 6만원이죠. 센치가 지금 위에가 20cm 가까이, 예, 20cm 가까이 나오고, 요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아래 밑둥만 보시면요, 한 8cm 정도 나요. 8cm. 예, 적지 않아요. 두께도 폭도 4.5cm, 예, 그렇게 나오네요. 에둘리스 포게아. 요거는 6만원이요. 아, 요거 아프리카 식물 요런 애들, 가격 괜찮게 지금 다 올라와 있는 애들이거든요. 아, 요런 애들 데려다가 또 한번 이쁘게 키워보셔요. 아, 요것도, 아, 요거는 조금 작은 거, 그쵸? 예, 요거는 작은 거, 에둘리스 포게아, 요거는 14,000원. 예, 앞에 6만원이 조금 부담스러우시면, 예, 이런 것도 괜찮아요. 요것도 키우기 괜찮으니까 얘들은 강해서 키우기, 예, 별로 어렵지 않아요. 에둘리스 포게아. 요거는 14,000원. 지금 이렇게 요거 보시면, 예, 여기 보시면 지금 센치가 요거는 한 3.3cm 정도? 예, 3cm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앞에 6만원짜리하고는 차이가 좀 나죠. 에둘리스 포게아 요거는 14,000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또 1세대 창이네. 말리부. 네, 말리부 색감 아주 기가 막히게 물드는, 예, 말리부. 요거는 제가 오늘 저렴하게 갈게요. 예, 요거는 3만원이요. 창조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눈여겨보셔요. 지금 애가 입장도 변이가 일어나서 애들이 꿈틀꿈틀하네요. 예, 이렇게 입장이 꿈틀꿈틀하는 말리부, 요건 3만원 드리고요. 색감도 좋고 사이즈도 좋고, 예, 나무랄 데 없는 1세대 창 말리부 3만원이요. 센치는 지금 21cm? 예, 21cm 그 정도. 그쵸? 예, 아, 멋지네요. 잘생겼어요. 말리부 3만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백실한 철화. 아, 이거, 예, 전모가 아니에요. 재뿌리 백실한 철화. 잘생겼네요. 제가 전에 언젠가 백실한 제가 데리고 있던 대품을 보내드린 적이 있었는데, 요런 애들 들여다가 그렇게 대품 만드시는 거예요. 예, 백실한 철화. 요거는 10,000원이요. 네, 10,000원. 요쪽은 쌩얼도 생기네요, 이거. 쌩얼도 생기는 것 같아요. 이쪽은 다 완전히 철화가 멋지게 엮였는데, 이쪽도 쌩얼 되다가 철화가 또 되나요? 예, 하여튼, 백실한 철화 10,000원 드리고요. 재뿌리. 요거는 10cm 정도? 예, 그 정도 나오네요. 요거 나중에 이거 대품으로 키워놓으면 구비구비 엮이는 게요, 기가 막히게 이뻐요. 이거 매력도 있고요. 예, 백실한 철화 이거 10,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아, 얘들은 무자왕관용이지, 무자왕관용. 예, 엄청난 애들이 나왔네요. 가격도 굉장히 굉장히 저렴하게 아주 착하게, 더군다나 거기다가 재뿌리, 예, 실생하고 버금가는 재뿌리 전모가 아니고요. 기똥찬 애가 나왔네요. 기똥찬 애가. 예, 이거 무자왕관용 이렇게 자구가 많고, 사이즈가 좋은 이런 무자왕관용이 오늘 2만원 드릴게요. 2만원. 요거는, 선인장 좋아하시는 분이라 그러면 요거는 무조건 데리고 가셔야 돼요.
무자왕관용. 예, 아, 요거 하나씩 떼어서, 예, 또 뿌리 내리셔도 돼요. 너무 나중에 자구가 이렇게 위로 많이 올라오면 하나씩 떼어서, 예, 뿌리 내리셔서 따로 키워도 되고요. 무자왕관용은 특이하죠. 어릴 때는 이렇게 잔가시가 좀 있어요. 예, 보시면 가시가 좀 있죠. 그러다가 어느 정도 자라면 가시가 없어져요. 예, 가시가 소멸되죠. 전부 다 이렇게 보면 지금 어미 쪽은 가시가 다 없어요. 예, 애기들은 가시가 조금씩 있다가 점점 커지면, 예, 가시가 없어지는, 그래서 무자예요. 예, 무자. 예, 무자 왕관용. 요거는 2만원이요. 야, 멋지네요. 이거 무자 왕관용. 11cm? 예, 11cm 정도, 직선거리 11cm 정도 보시면 되시겠어요. 무자 왕관용. 요거는 2만원씩 드리고요. 아, 얘는 수정철화네요. 수정철화. 아, 수정철화 이거 이쁜데 물이 안 들어서. 예, 그래서 14,000원. 예, 조금 여름에 조금 더 지금 키우셨다가, 키웠다가 가을에 물 들이시라고, 예, 제가 요거는 14,000원 드릴게요. 예, 수정철화. 아주 좋지, 이것도. 예, 14,000원 드리고요. 센치는 지금 15cm? 예, 15cm 정도 나오네요. 수정철화 14,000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백홀이다. 예, 백홀이다. 요거 금도 아닌 것이, 예, 백색이 들어가면서 아주 문양이 착하게 이쁘게 들어가는 백홀이다. 요거 백홀이다. 진짜 매력 있는 애예요. 네, 실생이고요. 아, 요거, 6,000원 드릴게요. 6,000원. 예, 백홀이다. 아, 요거 데려가셔요. 요거 굉장히 매력 있어요. 키우기도 이런 애들은 어렵지 않고요. 예, 백홀이다. 요거는 6,000원이요. 아, 크기요? 아, 크기를 재드려야지. 예, 키가 9cm 나오네요. 9cm. 예, 키가 9cm 정도 나오고요. 폭은 한 3cm 정도, 그 정도 나오고요. 아, 요거는 팬텀 골드. 예, 금이죠. 이거 팬텀 골드. 예, 이렇게 보시면 안쪽에 이렇게 잘 보셔요. 예, 오늘도 이것도 가격대 굉장히 착하게 저렴하게, 예, 저렴하게 드리고 나왔네요. 팬텀 골드. 팬텀 골드 금 요거 2만원이요. 네, 2만원. 2만원이면 이것도 가격, 아, 괜찮죠. 아주 착하게 올라와 있네요. 14cm 정도? 예, 14cm 정도, 그 정도 와 있어요. 팬텀 골드금 요거는 2만원 드렸고요. 아, 이거는 토스카넬리. 예, 토스카넬리 묵둥이죠. 예, 토스카넬리. 제가 토스카넬리 6,000원, 8,000원 막 이렇게 드렸던, 아, 그런 애들하고는 좀 차원이, 예, 차이가 좀 나죠. 예, 차이가 좀 나요. 토스카넬리. 요거는 12,000원이요. 그쵸? 예, 토스카넬리 12,000원. 잘생겼네요. 예, 멋지게 생겼어요. 아주. 완전히 굳혀져서, 예, 짱짱하죠. 토스카넬리 이건 12,000원 드렸고요. 센치는 13cm 정도? 예, 그 정도. 토스카넬리 12,000원이요.
보시다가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얼른 문자 주시고 다시 영상 이어보기 하셔요. 예, 요거는 청성미인금. 네, 청성미인금. 아, 요 청성미인이 나중에 물 들어오면 꼭지점이 아주 빨갛게 점 찍어서 연지곤지 찍어 놓은 것처럼 아주 빨갛게 물들어서 이쁘죠, 이거. 거기다 한쪽에는 금이 이렇게 잘 들었고요. 얼굴수 좋고, 요 금값만 계산한 거예요. 금값만. 네. 청성미인금 요거는 3만원이요. 얘들은 포장 잘 할게요. 잘 하는데 그래도 입장은 조금 밑에 떨어질 수는 있어요. 예, 부러지진 않게 저 포장 잘 할 거고요. 입장은 조금 떨어지는 거 조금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예. 그리고 또 입장이 바로 떨어지면 버리지 마시고요. 화분 위에다가 올려 놓으셔요. 그래서 잎 틔우기도 한번 해보시고, 그쵸? 예, 청성미인금 요거는 3만원 드려요. 센치는 지금 22cm? 예, 22cm 그 정도. 청성미인금 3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캘리포니아 금이네요. 캘리포니아 금. 야, 캘리포니아 금 잘 들었어요. 얼굴 좋고, 예, 사이즈 좋고. 제가 그동안 드렸던 캘리포니아 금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좋아 보이네요. 얼굴수도 좋고 금도 잘 들고, 그죠? 예, 캘리포니아 금 요거 16,000원이요. 예, 16,000원. 이뻐요. 아주 잘생겼고 기가 막히네요. 17cm? 예, 17cm 그 정도 나와요. 캘리포니아 금 요건 16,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모노금이에요. 모노금. 모노금 군생. 예, 요거 착하게 한번 가죠. 모노금생 아주 착하게. 아, 요거 3만원 드릴게요. 얼굴 하나, 조그만해 얼굴 하나도 저희가 16,000원씩 2만원씩 드려요. 예, 모노금. 근데 이렇게 사이즈 좋고, 예, 이렇게 얼굴수 많고, 요런 거 그냥 제가 오늘 3만원 가요. 3만원. 특가. 예, 특가에 특가. 지금 거기만 금이 아니고 지금 요런 애들도 금이 살짝 살짝 들었어요, 지금. 예, 그죠? 예, 모노금 요거는 3만원 드릴게요. 센치가 13cm? 예, 13cm 그 정도. 모노금 요거 3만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원종해보니 슈퍼콜론. 예, 원종해보니 슈퍼콜론 아직 물이 밑으로 덜 탔어요. 근데 층수가 아주 좋죠. 예, 층수 좋고, 입장도 둥글둥글하고, 멋지네요. 원종해보니 슈퍼콜론 요거는 2만원이요. 예, 이렇게 층수 좋고 깨끗한 애들, 요런 애들 들여다가 한번 키워보셔요. 요거 상당히 매력 있네요. 예, 원종해보니 슈퍼콜론 요거 2만원 드려요. 센치가 13cm? 예, 13cm. 예, 그 정도. 13cm 그 정도 나오네요. 원종의 슈퍼콜론 요거 2만원 드리고요. 아, 요거는 솔란지아. 예, 요거 솔란지아 물 들은 거 보실까요? 이게 가을에 물 들어놓으면요, 꼭 사과해보니처럼 아주 빨간 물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요. 이쁘게, 엄청나게 이쁘게. 더군다나 지금 얼굴수가 굉장한 대품이고요. 이쁘죠, 솔란지아.
예, 요거 6만원. 예, 6만원. 이거 6만원이라도 이 얼굴수하고 크기 한번 보셔요. 예, 이거는 감당 안 되겠네, 진짜로. 예, 너무 이뻐서. 색감이 이렇게 이쁠 수가 있나요? 요즘에. 예, 요거 솔란지아 크기는 30, 예, 30 한 5, 6cm? 예, 30 한 5, 6cm 나오는 것 같아요. 엄청나게 크네요. 예, 솔란지아 요거 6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슈퍼클론. 아, 슈퍼클론 핏줄금이죠. 이거 슈퍼클론 핏줄금. 요게 지금 크느냐고 물을 좀 뺐어요. 예, 물을 뺐는데 얘는 제가 오랫동안 키웠던 애라 알아요. 핏줄금, 핏줄이 아래쪽으로 쭉쭉쭉쭉 가는, 그런 품종이에요. 예, 핏줄금 요즘 새금이나 핏줄금 많이들 찾으시죠? 예, 오늘 이 사이즈 좋고 이쁜 거 오늘 저렴하게 또 가지고 이거. 예, 슈퍼클론 핏줄금. 네, 이거 6만원이요. 아주 아주 기똥차요. 잘생겼고 이뻐야죠. 예, 핏줄금 요거 6만원이요. 센치는 지금 18cm. 예, 사이즈도 좋고. 원종 에보니 핏줄금 요거는 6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골드젤리. 야, 골드젤리가 완전 골드네요. 예, 골드젤리가 골드했어요. 이렇게. 그죠? 골드젤리가 골드 했네요. 원래 골드젤리 지금 이렇게 젤리 잘 된 애들 얼굴 하나도 8,000원 만원씩 해요. 근데 지금 이거는 3두, 요 애기까지 4두, 예, 그거 빼고, 예, 3두 군생이잖요. 3두 군생인데 이게 만원이면 요거 이 얼른 채가셔야 되는 게 맞죠. 그죠? 예, 골드젤리 요거는 만원 드리고요. 센티는 12cm, 예, 12cm 그렇게 나오네요. 아, 얘는 또 이쁜, 이거 와인이, 아, 얘는 와인 중에서도 입장이 굉장히 둥글둥글하고 환엽인데요. 예, 와인이. 아, 이쁘네, 이것도. 와인이, 요거 얘는 6,000원 드려요. 그쵸, 6,000원. 와인 6,000원 가고요. 센치가 이렇게 보시면 이거 11cm? 예, 11cm 정도. 예, 그 정도 나오네요. 와인이 요건 6,000원 가고요. 요거는 희성금. 예, 희성금. 색감 잘 들었네, 색. 예, 희성금. 얼굴수 굉장히 많죠. 예, 색감 좋고. 아, 이거 희성이 상당히 매력 있네요. 예, 희성금. 요거는 16,000원? 예, 16,000원. 이렇게 반만원 애가 16,000원이에요. 희성금. 아, 좋아야죠. 예, 희성금. 요거는 16,000원 드렸고요. 아, 센치가 이거는 20cm? 예, 20cm 그 정도 나오네요. 희성금 요거는 16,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하베더보이 바이솔이죠. 하베더보이 바이솔. 요거 물 들은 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블랙주얼리나 이런 애들처럼 아니 블랙 주얼리가 주얼리 바이솔 있죠? 예, 비싼 애들 걔하고 흡사해요. 예, 주얼리 바이솔처럼 이뻐요 아주 이렇게. 아, 상당히 매력 있어요. 예, 안 흐트러지게 포장 잘 한번 해볼게요. 그대로 포장 좀 해서 그대로 올려놓으시고 옆에 흙 채우시면 되시겠어요. 이거는. 예, 하베도보이 바이솔 얘들은 10,000원. 예, 이렇게 보면 15cm, 예, 15cm, 예, 15cm, 16cm 뭐 그 정도 나오네요. 예, 하베도보이 요거는 10,000원씩 드리고요. 얘는 사라임의 철화예요. 사라임의 철화. 사라임의 철화가 이렇게 원통으로 이쁘게 크는데 이게 지금 물이 완전히 얘가 크느냐고요? 막 요즘 탄력받아서 크느냐고 물을 아주 쫙 뺐네요. <laughs> 예, 그죠? 예, 가을에 이제 물 들어요. 사라임의 철화 요건 20,000원이요. 완전 원통형. 예, 20,000원. 그쵸, 이렇게. 아, 좋네요. 이것도. 사라임의 철화 20,000원 드리고요. 센티는 18, 19, 예, 18, 19 그 정도. 예. 사라임의 철화 요거는 20,000원 드렸고요. 아, 얘는 군난. 예, 군난. 그쵸, 세레리아? 예, 세레리아, 군난. 아, 요거, 아, 짱짱하네요. 목대도 좋고, 얼굴수 좋고, 요거 꽃 피면 꽃도 아주 쬐끄만 꽃이 아주 매력있고 이쁘죠. 굉장히 매력있는 그런 꽃이에요. 군난 세레리아. 요거는 24,000원. 예, 묵둥이에요. 묵둥이 군생. 세레리아 24,000원 드렸고요. 잘 한번 보셔요. 이렇게. 센치는 요거는 15cm 정도? 예, 그 정도 나오네요. 세레리아 군난 24,000원이요. 아, 요거는 파랑새 군생. 예, 파랑새 군생. 아, 파랑새 군생 이쁘네요. 상당히 매력도 있고 이쁘죠, 이거. 예, 이거 10,000원이요, 10,000원. 파랑새 군생 10,000원, 5두짜리. 이거 10,000원이면 가격 이거 제가 내려놓은 거죠, 이거. 예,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파랑새 군생 10,000원 드리고요. 센치는 이거 15, 15, 16? 예, 16cm 정도 보실까요? 예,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색감도 좋고 짱짱해 굳혀져서 상당히 매력 있네요. 예, 파랑새 군생 요거는 10,000원 드렸고요. 얘는 화이트 그린이. 예, 그쵸, 화이트 그린이 얼굴도 좋네요. 짱짱하고 아주 돌덩이처럼 잘 굳혀져서 매력도 있고요. 화이트 그린이 요거 10,000원 드릴게요. 10,000원. 아, 이뻐요, 화이트 그린이. 예, 완전 별 닮아갖고 요거는 별 모양이라고 그러지, 별 모양. 예, 화이트 그린이 요거 10,000원 드리고요. 아, 센치가 이렇게 보시면 13cm? 예, 13cm 이렇게 나오네요. 화이트 그린이 요거 10,000원이요. 아, 요거는 목대 좋은 펄베루나타. 예, 펄베루나타 목대 아주 끝장나네요. 예, 위에도 상태도 깨끗하고 아주 아름답죠. 예, 펄베루나타 요건 30,000원이요.
야, 펄베루나타가 이런 목대가 있었어요. 예, 아주 금방 하엽정리한 거 아니고 얘는 벌써 색 때깔이 요유만 띈 거예요. 밑에 봐, 때깔이 완전 묵었잖아요. 예, 펄베루나타 이거 3만원이요. 센치는 20cm? 네, 20cm 정도 나오네요. 펄베루나타 이거는 3만원 드리고요. 아, 요건 또 에둘리스. 네, 에둘리스. 잘생겼어요, 이거. 얼굴수도 좋고. 예, 우리 국장님들도 에둘리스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원체 얘가 짱짱한 데다가 색감 자체가 좋아요. 이렇게. 그죠? 아, 멋지네요. 예, 에둘리스 요거는 26,000원이요. 아, 센치는 23cm? 예, 24, 23, 네, 24, 23 그 정도 나오네요. 에둘리스 요거는 26,000원이요. 아, 좋네요. 아, 또 여기 제라늄들 조금 보시고 가실까요? 요거 제라늄. 아, 요거 멋진 품종이죠. 위레노스 에메랄드, 워레노스 에메랄드. 워레노스 에메랄드 이건 24,000원짜리인데 제가 오늘 2만원 드려요. 2만원. 예, 이거는 그동안 제가 다 24,000원씩 드렸던 애들이에요. 예, 워레노스 에메랄드 색감 자체가 굉장히 매력있는, 그쵸? 이렇게 제라늄, 워레노스 에메랄드 요거는 2만원 드릴게요. 아, 멋지네요. 색감. 이 꽃 없어도 이런 애들은요, 이 문양만 봐도 아주 환상이잖아요. 예, 워레노스 에메랄드 2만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엑스칼리버. 예, 엑스칼리버. 요 역시 또 얘 역시 문양이 참 매력 있죠. 상당히 매력 있는, 그쵸? 예, 엑스칼리버. 요거는 16,000원이 엑스칼리버는. 아, 색감 멋지네요. 지금 저 안쪽에 입장 자구도 엄청나게 나오네요. 엑스칼리버. 아, 요거는 예, 16,000원이요. 16,000원. 그쵸? 요거 한번 볼까요? 이거 센치, 폭 센치가 이거는 뭐 한 14cm? 예, 14cm 정도? 웨레노스 에메랄드는 요것도 한 뭐 14, 15? 그 정도. 그죠? 예, 그 정도 똑같이 나오네요. 예, 엑스칼리버 16,000원 드렸고요. 아, 요거는 폴락 목둥이에요, 폴락. 예, 폴락 목둥이. 얘도 이거, 아, 아름답네요. 전에 제가 이 애들 데리고 나왔을 때 그때보다 더 이뻐졌네요. 아, 얘들이 꽃은 지금 없어도, 예, 문양 자체가 아주 아름다워졌어요. 그죠? 예, 폴락. 요거는 12,000원이요. 완전 묵둥이고요. 키가 23cm, 예, 폭은 뭐 한 17, 뭐 그 정도? 예, 폴락 12,000원 드렸고요. 요거는 브룩사이드 폴카. 얘들은 지금 꽃대가 또 펴요, 꽃. 브룩사이드 폴카. 이게 지금 꽃이 몇 번째 올라오는 건지 모르겠네요. 예, 또 이뻐서 이렇게 들고 나왔어요. 이 꽃 치고 나면 얘들도 입장도 물 들어요, 이거. 브룩사이드 폴카. 아, 사이즈 좋죠, 이거는. 예, 16,000원이요. 아, 지금 키가 뭐 30cm 훨씬 넘으니까요. 예, 그 정도 보시면 되시고요. 꽃도 이렇게 이쁜, 꽃도 이렇게 이쁜. 그죠? 예, 브룩사이드 폴카. 요거는 16,000원이요. 예, 16,000원.
아, 얘도 지금 꽃대가 또 올라와요. 이게 온도가 맞아주니까 지난번에 다 폈다가 졌던 애들이거든요. 근데 또 꽃대가 또 이렇게 올라와서 또 보여드리네요. 예, 데니스. 요건 데니스예요, 데니스. 그쵸? 데니스인데, 아, 요것도 지난번에 제가 2만원씩 드렸던 애들이죠. 근데 이거는 블룩사이드 폴크하고 똑같이 제가 16,000원 드릴게요. 요것도 데려가셔야 돼요, 얼른. 아, 완전 묵둥이들이에요, 묵둥이들. 나 키는 뭐 한 20cm 가까이 되네요. 지금 여기 대를 보시면 완전히 묵둥이들. 예, 데니스. 요거는 16,000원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준비된 애들 제라늄까지 다 보여드렸네요. 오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간이 늦어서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가고 있어요. 예, 죄송스럽고요. 다음부터도 또 8시에 맞추도록 노력 한번 해볼게요. 오늘 월요일 또 우리 국장님들 일들 하시느라고 수고들 많으셨어요. 예, 저녁 맛있게 잡숫고 편한 저녁 드셔요. 까칠다육이쇼.